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께 인생을 맡기라 하는 제목입니다. 영어로 한번 써보았습니다. Entrust yourself to God. Entrust yourself to God. 본문은 잠언 3장 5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Proverbs 3장 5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그래서 제가 본문을 여기 써놨습니다. 한번 영어지만 한번 읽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Trust in the Lord with all your heart and do not lean on your own understanding. In all your ways acknowledge Him, and He will make straight your path. Be not wise in your own eyes. Fear the Lord and turn away from evil. It will be healing to your flesh and refreshment to your bones. 잠언, 다시 말씀드리면 잠언 3장 5절부터 8절까지입니다. 잠언 3장 5절부터 8절. 자, 근데 잠언 3장 5절부터 8절 다시 한번 펴주시고요. 제가 이제 요 본문을 빼고 제 화면 카메라로 바꾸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아주 쉬운 말씀인데, 말씀은 쉬운데 행하기 어려운 <laughs> 그런 말이죠. 사실 여기에 모든 인생의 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지금 이 설교를, 이 예배를 드리시는 분 중에 두 분의 초신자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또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아주 그 귀중한 레슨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제 그 인생을 산다는 게 여러 가지 시도죠. 사실은 여러 시도, 수많은 시도들이 다 이제 포함되어 있어요. 뭐 그 목적은 뭐 다 비슷하죠. 행복하고 싶고 건강하고 싶고 잘 살고 싶고 무엇보다 만족스러운 가치 있는 보람 있는 그런 삶을 살고자 하죠. 특히 이제 하나님을 만난 뒤로는 구원을 받기를 원하죠. 구원이 이제 완성돼서 천국에 가는 걸 원하죠. 그런데 어떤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것도 어떤 목표를 갖더라도 마찬가지인데 오늘 말씀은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여러분의 인생을, 우리의 인생을 다 맡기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한 절 한 절 보면 Trust in the Lord with all your heart. 하나님을 신뢰하는데 온 마음을 다해서 신뢰하고 Do not lean on your own understanding. 너희의 이해, 너희가 이해하는 걸로 거기에 lean on, 기대지 말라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6절이 가장 저는 핵심적인 이 부분에서, 이 passage에서 핵심적이라고 생각해요. In all your ways acknowledge him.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인정하라. 우리 한글 성경에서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이렇게 범사라고 되어 있는데 모든 일이죠. 모든 인생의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인정하라. 그러면 He will make straight your path. Make straight, straight. Straight는 굽어지지 않고 반듯한 거죠. Your path, 너희의 길들. 길이 하나가 아니고 여러 길이 우리 인생에 가다 보면 여러 길을 가게 되죠. 근데 그런 길들이 평탄하게 반듯하게 구부러지지 않고 이리저리 돌아가지 않아도 되고 그냥 가장 지름길로 가게 된다 이거죠. 7절에 Be not wise in your own eyes. 그러니까 너희 눈에 현명한 자가 되지 마라. 내가 생각할 때, 나는 참, 내 생각이 정말 좋아. 내가 뭐 이런 거죠. 내 눈에, 내 생각에 현명한 자가 되지 말라. 대신 7절 Fear the Lord and turn away from evil. Fear the Lord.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으로부터 떠나라 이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나중에 조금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자기 생각, 사람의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무슨 뭐냐면요. 우리 잠언서 16장에 보면 사람의 생각은 결국 그 사망이니라 뭐 <laughs> 이런 말이 있는데 사람은 자기 생각이 아주 현명하고 대단하고 뭐 좋은 길인 것처럼 생각하지만 결국은 하나님을 멸시하고 fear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악으로 가는 길이라는 거예요. 하여튼 이렇게만 보고 8절 It will be healing to your flesh and refreshment to your bones. 이렇게 하면 하나님을 인정하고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우리 인생을 맡기면 It will be healing to your flesh. 너희 육신의 치유가 될 것이요.
혹시 병 있는 사람은 이 말씀을 잘 들으십시오. And refreshment to your bones. 너희의 bone, 뼈들을 이렇게 소생, refreshment, 새롭게 신선하게 된다는 뜻이죠. 소생된다는 거예요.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건강이 새롭게 되고 우리 인생이 힐링이 되는 거예요. refresh가 되는 거예요. 그 길이 뭐냐? Entrust yourself to the Lord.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는 겁니다. 얼마 전에 먼저 뭐 농담 비슷한 건데 한 가지 말씀을, 저도 이게 요즘에 유튜브로 자기 전에 잠깐 몇 가지 우스운 재미있는 거 이런 거 보다가 잠들고 그러는데 오래 보면 안 되고요. 근데 이렇게 보면 <laughs> 요즘에 제가 유튜브가 알고리즘이 있어서 자꾸 제가 한번 보면 계속 그 비슷한 걸 보여주죠. 근데 <coughs> 그 두 분이 자꾸 나와요. 하나는 그 수원교구, 카톨릭 수원교구의 황창연 신부라는 사람이 그 노인 특강 같은 거 한 거 재밌는 이야기들 많이 나오고 그게 나오고, 또 한 분이 자주 나오는 분이 있는데 여러분들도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법륜 스님이라는 사람이 자주 나와요. 웃기는 부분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짧은 그 동영상으로 만드는 게. 근데 어느 날 이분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어떤 이제 할머니가 질문을 했어요. 근데 뭐 이렇게도 인생이 어렵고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이제 남편이 너무 힘들게 하고 어쩌고 그러니까 뭐 이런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질문의 내용은 나오지 않는데. 그러니까 그 스님이 뭐라고 하냐면, 이제 당신 맘대로 다 살아봤잖아. 그러니까 그래도 안 됐지. 예, 그래서 지금 여기 또 나한테 질문하러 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번에는 스님 말을 들어봐. 자기를 지칭하는 거죠. 법륜 스님 자신을 지칭해서 스님 말을 들어봐. 예, 지금까지 당신이 원하는 대로 다 해봤는데 안 됐으니까 여기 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번에는 내 말을 한번 들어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야, 역시 참 뭘까 <laughs> 좀 문제가 있다. 저는 그분의 그런 설법이나 이런 걸 이렇게 썩 좋아하진 않는데 <laughs> 문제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재미로 보는 건데. 근데 한 가지 배울 점은 있어요. 거기서. 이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그러니까 우리 나이가 몇이 됐든 간에 또는 인생의 경륜이 얼마 있든 간에 보세요. 지금까지 우리 생각대로 다 해왔어요. 지금까지 우리 생각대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이렇게 하면 행복해질까, 저렇게 하면 잘 될까, 이렇게 하면 이 문제가 해결될까, 저렇게 하면 저 문제가 해결될까를 생각하면서 우리의 지혜로, 우리 눈의 지혜로와 보이는 그 길로 다 해봤는데 안 돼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됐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문제예요, 사실은. <laughs> 어쨌든 안 돼. 완벽하게 된 사람은 없으니까요. 근데 법륜 스님은 이제 그랬으니까 내 말을 들어봐 그랬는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냐면, 성경 말씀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겨봐 그런 거예요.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성경 클래스에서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 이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전도를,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인데 엄청난 고난을 받고 있는 사람들한테 뭐라고 하나님을 얘기를 해줘야 되냐. 뭐 그런 사람한테 뭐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다. 뭐 이 고난을 지나고 나면 뭐 좋은 축복이 올 거다. 이런 얘기도 사실 믿지 않는 사람이니까 의미가 없죠. 그럼 무슨 말을 해야 되겠느냐. 이렇게 그래서 제 경험을 나누어줬는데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습니다. 뭐냐면 실제로 제가 이제 상담을 하면서 이렇게 한 케이스인데 정말 다 했는데 안 됐어요. 그 사람들이 이것도 해봤고 저것도 해봤고 다 했는데 안 됐어요. 그래서 저를 찾아온 거죠. 혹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저 같은 사람을 찾아왔는데 제가 그래서 그러니까 이번에는 하나님께 맡겨보세요. 이제는 당신들이 생각하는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 누군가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 말하는 그런 좋은 아이디어가 아니라 하나님께 맡겨보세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너무 힘든 절체절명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 진짜 맡겼어요. 그래서 그 순간을 이렇게 저는 구원으로 인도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 뒤에 잘 됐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계속 잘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그런 거예요. 마치 우리가 모든 일을 다 아는 것처럼 생각하고 정말 잘할 것처럼 생각하지만 보세요. 여기 6절 보십시오. In all your ways acknowledge him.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인정하라. 인정하라는 것은 하나님이 가장 잘 알고 하나님이 완벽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시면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고 완벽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물론 내가 뜻한 대로 된다는 뜻은 아니죠. 어쨌든 그럴 거라는 것을 인정하면 어떻게 한다고요? He will make straight your path. 너희의 길을 평탄케, 구부러지지 않고 반듯하게 지름길로 가게 만들어 주시리라 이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사람이 자기 생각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구불구불 수많은 고비를 넘기고 그냥 인생에 그냥 구불통구불통 하면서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고 한참을 한 10년을 노력했는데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고 하면서 그렇게 온 거예요.
우리가 처음부터 아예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받아서 그렇게 살았더라면 그냥 직선으로 갔을 거예요. 그런 뜻이에요. 그런데 이 레슨을 좀 더 우리에게 정말 분명하게 말해주는 그런 게 몇 가지 예를 제가 들으려고 합니다. 하나는 마가복음 5장 24절부터 29절에 나오는 어떤 그 병든 여자의 이야기예요. 마가복음 5장 24절부터 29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마가복음, 그러니까 신약 성경 몇 페이지냐면 59페이지네요. 59페이지. 60페이지. 신약 성경 60페이지. 마가복음 5장 24절부터 29절. 이 여자는 어떤 여자냐면요. 혈루병, 그러니까 피가 멈추지 않는 병이에요. 그 아스피린이나 이런 그 진통제 같은 걸 많이 먹은 사람들은 피가 묽어져 가지고 상처가 나면 피가 줄줄줄 흐른다고 그러죠. 근데 이 사람은 이제 어떤 병으로 인해서 피가 멈추질 않아요. 이게 저도 이런 사람을 어린아이를 한번 본 적이 있는데 뭐 온몸을 한여름에도 꽁꽁 싸매고 다닙니다. 왜냐하면 조금만 상처가 나도 치명적이에요. 이 사람들은. 피가 멈추질 않기 때문에. 그래서 상처가 나면 안 돼요. 그래서 애기들 같은 경우는 그런 병이 있는 애기들은 온몸을, 그러니까 손톱, 이매 전부 다 꽁꽁 싸놓고 스스로 상처를 내지 못하도록 이렇게 하죠. 그런 걸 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12해 동안 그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인데 25, 26절에 보면 많은 의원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있던 재산도 다 허비했어요. 그러니까 그 치료를 하려고 돈을 다 허비한 거예요. 그런데도 효험이 없고 낫지 못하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다. 더 병이 안 좋아졌어요. 그런데 27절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섞여 예수님의 뒤로 와서, 사람들이 엄청 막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으니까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니 속으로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내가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얻으리라, 즉 나음을 얻으리라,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손을 딱 댔더니, 그런 마음으로 댔더니 막 그 군중을 뚫고 그냥 기필코 예수님의 옷자락에 손을 대리라 하고 가서 손을 댔더니 29절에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스스로 몸에 깨달으니라. 스스로 느끼더라 이거예요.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지 아시겠죠? 12년 동안 온 방법을 다 써봤어요. 자기 있는 돈을 전부 다 들여서 의원들을 찾아다녔어요. 이 좋은 약이라고 하는 건 다 써. 이제 가서 더 이상 약을 살 수 있는 돈이 없게 됐어요. 그때서야 이제 예수님을 만나면 내가 나을 수 있게. 그때서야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는 거예요. 안타깝지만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예요. 이 여자분은 그래서 나음을 입었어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늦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지금이 가장 빠른 때예요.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인생을 맡기는 게 그 혈루병의 근원을 말려버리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리 자 그래 하나님도 좋지만 내 생각으로, 아니 무슨 철학자의 이론으로 무슨 뭐 노자 장자 무슨 무슨 공자 맹자 그런 사람의 지혜를 가지고 인생을 풀어보겠다, 부처 석가모니 안 돼요. 하나님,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 아니고서는 우리 인생의 문제를 근원적으로 해결할 수 없어요. 또 하나의 예를 들어드릴게요. 이게 누가복음, 이번에는 누가복음인데요. 마가복음 다음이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15장, 누가복음 15장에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가 하나 소개되어 있는데, 15장이면 신약성경 120페이지, 121페이지입니다. 15장 11절부터 24절까지 이야기인데 축약해서 제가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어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누가복음 15장 11절부터 24절까지만 제가 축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이 아버지가 좀 재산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막내 아들이, 작은 아들이 좀 허황된 사람이었나 봐요. 그래서 자기가 아버지 돌아가시면 받을 재산, 상속 받을 것을 미리 달라 그랬어요. 이런 걸 우리 한국 법에서 유류분이라고 하는데 그 유류분을 미리 달라. 굉장히 기분 나쁜 일이죠, 아버지로서는. 그래서 내가 알아서 살 테니까 그걸 미리 달라. 그래서 아버지는 거절하지 않고 이걸 주셨어요. 사실은 여기에도 큰 하나의 설교의 제목이 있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이렇게 달라는 대로 주는 겁니다. 그러면 다시 망하고 돌아오게끔 하는 게 와야 제정신을 차리니까.
Anyway, 줬어요. 그랬더니 나가서 허랑방탕하게 일단 돈을 다 탕진해버리고 나중에는 먹을 게 없어서 돼지 농장에 가서 일을 하는데도 먹을 것이 없어서 돼지 먹이로 주는 쥐엄나무 열매라는, 진짜 저도 쥐엄나무 열매를 어렸을 때 우리 집 앞에 큰 쥐엄나무가 있어가지고 그 열매를 먹었는데 그건 콩같이 생겼는데 콩도 아니에요. 정말 이상한 맛이고 먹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이 아니에요. 안 먹어요. 엄청나게 큰 고목이어서 엄청나게 많은 그 쥐엄나무 열매가 떨어졌지만 아무도 쳐다보지도 않아요. 그걸 주워 먹고 있다가 문득 생각났어요. 아, 우리 아버지 집에는 머슴들도 나보다 더 잘 먹고 잘 사는데, 아, 그러면 내가 우리 아버지 집에 가서 차라리 머슴살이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이게 사람이 잘못 판단해서 자기의 마음대로 인생을 살다가 다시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요, 그 자식이 그 재산을 탕진하고 돌아오는 자식이 멀리서 오는데 우리 한국말 표현으로 버선발로 뛰어나가서 그 아들을 맞더라 이거예요. 그리고 데려와서 몸을 씻기고 그 자식에게 주는 반지를 다시 끼워주고 잔치를 베풀어 주더라. 왜? 잃었던 자식을 다시 찾았으니까. 근데 그게 오늘은 본론이 아니고 하나님께 돌아가면 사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무슨 진짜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 아버지가 준 것도 하나님 아버지가 준 것도 모르고 막 내가 가진 것처럼 내가 잘나서 이렇게 하는 것처럼 내가 뭐가 이루어서 한 것처럼 이렇게 살아왔어도 좋아요. 돌아가잖아요. 하나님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속에 정말 참된 행복이 있고 참된 소망이 있는 거예요. 이 사람도 자신의 인생을 허랑방탕한 삶을 산 끝에 완전히 다 망했지만 하나님께 자신을 맡겼을 때 하나님께서 받아주신 하나의 큰 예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예를 들자면 솔로몬입니다. 솔로몬. 전도서라는 책이 있어요. 구약에. 아주 읽기 어려운 책 중에 하나인데 많은 지혜를 담고 있지만 굉장히 어려운 책인데 전도서 2장 1절부터 17절까지를 보면 이 솔로몬이 평생 동안 자기가 시도했던 것들을 기록해놨어요. 지혜를 구하고 뭐 무슨 여자를 쑥 탐구해보기도 하고 뭐 심지어 미친 사람 흉내까지 내보고 인생의 참된 의미가 무엇인가 뭐 이런 거를 탐구하다가 뭐 무슨 철학이며 뭐며 그래서 솔로몬만큼 지혜로운 사람이 없다. 이렇게 성경에 기록이 돼 있죠. 너만큼 지혜로운 사람이 너 이전에도 너 이후에도 없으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얘기를 했으니까 아마 사실일 겁니다. 아마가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으니까 사실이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그 지혜를 구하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을 해서 수많은 시도를 했는데 뭐라고 했어요? 2장 17절에서 뭐라고 했어요? 모든 게 헛되고 헛되도다. 그래서 맨 그 전도서라는 책의 맨 끝 결말이 뭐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라. 모든 인간의 시도는 의미가 없어요. 모든 인간의 시도는 구원에 우리를 구원시켜주지 못해. 우리를 구원받게 해주지 못해요. 결국은 하나님께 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대로 범사에 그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다 맡겨야 돼요. 왜냐하면 사도행전 4장 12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왜냐하면 천하 만민에게 그 이름 이외에 어떤 이름으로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고 하나님은 하지 않았어요. 그 이름이 누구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갈 때만이 우리 인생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요한복음 14장 6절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말씀이죠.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를 말미암지 않고 나로 말미암지 아니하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죠. 오직 하나님께 가야 우리 인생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 우리 인생을 맡겨야지 우리가 행복해지고 우리가 건강해. 맨 마지막 절 뭐였죠? 8절에 우리 뭡니까? 뭐가 우리의 몸이 힐링이 되고 우리의 뼈가 새롭게 된대요. 이게 상징적인 표현이죠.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다 새롭게 된다는 거예요. 소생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답이 뭐예요? 하나님께 가라는, 하나님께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는 거예요. 어떻게 맡겨? 그래서 야고보는 어떻게 맡기냐? 이거에 대해서 뭐라고 그랬냐? 뭐 그 말이 그 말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성경 야고보서 4장 7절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374페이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한마디로 그냥 하나님께 그냥 엎드려요. 하나님께 그냥 복종해요. 그냥 하나님께 앞에 항복. 다 해봤는데 안 됐습니다. 그냥 하나님 저를 받아주십시오. 무릎 꿇어요. 그냥 엎드려요. 순복한다는 게 그런 뜻이에요. 항복한다는 거예요. 그냥 순순히 항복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 성경 바로 한 페이지 넘기면, 한두 페이지, 한두 장 넘기면 베드로전서 5장이 나오는데 5장 6절과 7절 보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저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라. 즉 사랑하심이라. 권고, 사랑한다 뜻이에요. 맡기란 뜻이에요. 겸손하라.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하신 말씀으로 마무리를 하고 싶습니다. 마태복음 5장 3절 산상설교의 맨 첫 구절이 뭐냐? 아시죠, 여러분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무슨 뜻이냐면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고 나는 그냥 아무것도 없는, 하나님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하나님이 제 앞에 나서서 해주시고 제 길을 열어주시고 닫힌 문을 열어주시고, 그런 심령이 돼서 살아가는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에요. 겸손한 사람, 아까 베드로가 얘기했던 겸손한 사람이고요. 야고보가 얘기했던 순복하는 사람이에요. 그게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기는 겁니다. 내 작은 머리로, 내 지혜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다가 또 구렁텅이에 빠지고 또 구렁텅이에 빠지고 또 구렁텅이에 빠지고 나중에는 헤어나올 힘도 없고 지쳐서 그냥 거기에서 빠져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맡기세요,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 가난한 자가 되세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가 되세요. 하나님 앞에 그냥 순복하고 항복하고 두 손 두 발 다 들고 그냥 하나님 맘대로 하시옵소서. 이런 심령을 가진 사람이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 인생을 하나님께 맡기는 게 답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 나이가 몇이든 간에 40이든 50이든 60이든 20대든 30대든 지금까지 우리 생각대로 우리 마음대로 우리 결정대로 우리의 그런 지혜로 해왔지만 뭐 특별히 된 게 뭐 있어요? 아니, 뭔가 이루어졌다 한들 그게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있나요? 없어요. 이제는 아, 당연히 하나님께 맡겨야겠구나. 내가 진즉에 하나님께 맡겼더라면 더 반듯한 길로 왔을 텐데, 더 지름길로 여기까지 왔을 텐데, 늘 그렇게 후회하면서 살지만 또 우리는 또 우리 지혜로, 우리 생각대로, 우리의 교만함으로 행하려고 하죠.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네, 그것만이 우리의 참된 그런 행복의 길이고 참된 구원의 길이라는 걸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